이제 바로 이어서 또 노래들 가볼게요. 오늘 들을 발라드가 너무 많거든요. 아직도 발라드가 남아있어? <laughs> 이런 생각을 하실 수밖에 없는데 한번 이어가 볼게요. 아시는 분들은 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
오늘 바보처럼 그 자리에 서 있는 거야. 될 수 있음을 몰라곤 해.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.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. 요즘 나는 어떤 줄 아니. 익숙한 바람이 날 떠미네. 버티지를 못하고 시간 속에 점점 옅어져서 너는 왜 이토록 나를 떨리게 하니. 너의 존재만이 다시 숨쉬게 하니. 뼛속까지 얼어붙어 굶어 죽길. 참된 자유만 오직 정의만 저 벽을 무너뜨려 참된 자유만 오직 정의만 살아 숨쉬게. 안 돼! 오늘은, 오늘은 이런 분위기가 아니란 말이야! 그래, 이거야. 오직 너로 인해 난 자유를 찾을 테니. 못할까? 나는 왜 벗어나지 못할까? 나는 왜, 내가 왜, 내가 조규현. 규맨.
나의 꿈에 온 거리를 걷다 이 세상 저 끝에 닿는데도 지옥 같은 세상에 온몸을 던져 널 찾겠어. 알 수 있어 환상이 아니야. 그대는 내게로 와 나의 음악이 돼. 기억하고 있는 걸 우리 먼 거리를 내게 그대 다가와.
슈퍼주니어의 디엔이가 이 자리를 다 직접 오, 가능하시면 춤을 좀 보여주시면. 이 의자가 있다는 건 뭐겠습니까, 여러분? 제가 여기서 춤을 추진 않을 거 아니에요. 뭐, 뭐 이런 걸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. 아, 그런 공연이 아닙니다, 오늘은.
그런 내가 네 옆에 없을 거야 이제. 그런 네 맘 굳게 먹어야 해 그대.
뭐라고요? 남자분 목소리 같은데 뭐지? 지금 꿈인가요? 남성 팬들만 한번 소리 질러 주시겠어요? 하나, 둘, 셋. 와, 이게 정말 큰 용기를 내신 거예요. 뭐 여성 팬분들도 한, 여성 팬분들이 얼마 없지만 한번 소리 질러 볼까요? 네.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 확실히 차이가 나네요. 아, 근데 늘 이렇진 않았는데 하필 이번 공연이 좀 약간 클래식한 공연이라서
쓸쓸하게 남겨진 한낮 오후의 작은 별. 와서 아무것도 놓지 못하고 추억의 사랑. 애써 너를 미워해보려 해. 나의 오늘은 온통 너야.
이제 이 부 이 막의 마지막 한 곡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. 아, 쉽지만 마지막으로 어, 오늘은 그런 공연이 아닙니다. 아, 이런 거 하는 공연이 아닙니다. 아는 저번 컬러즈 투어 때 이럴 때 하는 거고요. 오늘은 그냥 마음속으로 잡, 삭혀. 아니, 소리도 내면 안 돼요. 삭혀야 돼요. 오늘은 그런 공연입니다.
우리 추억이 아닌데 내 사랑인데 날 웃게 해준 넌데 꿈 같은 지금처럼 이대로. 나를 불러 그칠 것 같지 않은 무서운 비가. 어, 안 갔네? 너만이 날 미소 지을 수 있게 해. 아직 날 꿈속을 헤매는 중 선명해져 너무 아름다워. I need you baby. I think of you. 아침 햇살 날 비출 때 너의 온기 따스한 빛으로 날 안아줘. Love so much. 넌 내 어두운 밤하늘 비추는 starlight. 너만이 날 미소 지을 수 있게 해. Take me to the universe. Take me to the universe.
고마워요.
앵콜 때 별로 앵콜 안 외치셨는데 갑자기 이제 노래가 시작됐죠? 오늘 발라드를 안 좋아하시는 분이 오셨으면 어쩌나라는 걱정이 일단 있거든요. 근데 뭐라고요? 없어요. 여러분은 없겠죠. 근데 지금 있어요라고 하겠어요? 이 분위기에? 있어요라고 하면은 다 째려볼 거 아니에요. 제가 마음 깊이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 내년에는 또 몰라요. 저는 모르는데 마지막 곡 Rainbow 들려드릴게요. I've been waiting for my movie star. 기억이 거슬러 올라 버린 희망도 그 자리에 남아 Deep inside my rainbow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네. 네, 사랑합니다. 네. Merry Christmas! 사랑해! I love you! See you next year! Or see you tomorrow! 내일 봐요!